안녕하십니까. 논산 엔티비 데일리 뉴스입니다. 즐거운 휴가철입니다. 가족과 함께 어떤 휴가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수려한 자연을 즐기면서 역사 공부도 할 수 있는 논산 솔바람길 도보 여행 코스를 서경규 기자가 소개합니다.
조선 중기 서인의 중심이었던 사계 김장생의 도남서원에서부터 백제 계백장군과 조선 사육신의 충절을 기린 충곡서원을 거쳐 계백장군 유적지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어주는 논산 솔바람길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솔바람길 코스는 도남서원에서부터 휴정서원까지 모두 육 킬로미터. 특히 도남서원의 경우 조선시대 사림의 기둥 사계 김장생 선생과 아들 김집, 제자 송시열, 송중기를 기리며 학문을 연구하고 많은 선비들을 양성했던 곳입니다.
이곳은 도남서원입니다. 예, 임금으로부터 사회를 받은 서원입니다. 이 안에는 김장생 선생님부터 그의 아들, 제자, 예, 위패를 모신 곳입니다.
진흙과 숲을 느끼며 걷는 길에서 상쾌함을 느껴봅니다. 백제 계백장군과 조선시대 사육신을 모신 충곡서원. 붉은 백일홍 나무가 만개한 서원이 조용히 여행객들을 맞이합니다. 계백장군을 모신 충장사에선 백제의 얼을 느껴볼 수도 있고 계백장군 영정을 뵙고 분향도 할 수 있습니다. 백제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우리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논산 솔바람길. 다양한 역사적 스토리텔링으로 논산을 찾는 관광객들과 시민들이 편히 찾을 수 있는 코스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논산 엔티비 서경규입니다.